안녕하세요, 보랑둥입니다. 오늘은 다꾸 영상은 아니지만 앨범이 와서 좀 같이 뜯어보려고 해요. 뭐 스타쉽 공식몰에서 두 개 시켰고 두 번에 나눠서 시켜서 첫 번째 온 거고, 또 어디더라? 아, 사운드웨이브 거기서 시킨 거는 출발했는데 오늘 안 왔어요. 그래서 이것만 먼저 뜯어보려고요. 사실 기다렸다가 뜯을까 하다가 궁금해서 못 참았어요. 그리고 제가 티엠아이지만 코로나가 걸렸어요. 어제. 저의 쓸쓸한 날에 행복을 주기 위해 지금 뜯어보려 합니다. 냐. 이제 그럼 뜯어볼게요. 어, 두 번에 나눠서 시켰는데 얘는 그 앨범 네 종 세트, 요거도 다섯 개 있는 거 세트. 얘가 카세트였나? 맞나? 키트, 키트. 맞아, 키트. 뭐 뭔지 가보면 알겠죠? 그리고 이게 특전인데 주월 시키면은 오는 다섯 개. 민혁이, 기현이, 얼굴이 왜 기현이 얼굴이 고구마 먹었나요? 실제로 보면 얼굴에 감동감동한 게 붙어있거든요. 안 지워져요. 짜증나네. 그리고 형원이, 주한이, 창균이. 그리고 요게 이제 그 앨범 사 종 시키면은 다섯 개 중에 네 개 랜덤으로 준다. 그래서 키트인지 카세트인지 뭐 이거 같이 시켰는데 첫 장부터 다 보이게 이렇게 줬네요. 아니, 이렇게 시키면 보통 하, 알고 있는데.
창균이가 없어요. 스트레스. 잘생겼다. 주헌이. 주헌이 요새 되게 잘생긴 것 같아요. 돌박이 일 보는데 너무 잘생겼던데요. 민혁이랑 둘 다. 다 잘생겼지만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꿨습니다. 이런 건 또 처음 찍다 보니 신경 쓸 게 좀 많네요. 어쨌든 중복으로 민혁이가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창균이가 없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어쨌든 하나씩 까볼게요. 버전 원부터 다시 볼게요. 원 맞죠? 음. 되게 예쁘네요. 아니, 저번에 앨범 너무 하얘가지고 때가 잘 타더라고요. 그래서 예쁘, 음, 예쁘다. 뭐지? 이건 뭘까요? 구성품을 몰라. 아, 포스터네. 구성품은 지금부터 보면 되죠. 음, 제 앞에다가 포스터를 바꿔줄 때가 됐네요. 뭐 할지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. 얘는 뭐야? 뭔지는 안 써있는데, 아, 이게 가사집인가요? 음, 잘생겼네. 제가 이런 앨범깡 처음 찍어봐서 많이 서툴러요. 있다. 키안이네요. 인생 네컷 요새 너무 좋아. 왜 이거 하나 장만했거든요. 저번에 받은 거 초록색이 너무 예뻐서 앞에다 끼워놓고 뒤에다가는 인생 첫 인생 네컷 꾸미기를 했어요. 토마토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실제로 토마토를 좋아하진 않습니다. 제 입맛은 정말 정확히, 아니, 마지막에 넣을게요. 바로 넣으려고 했는데 정확히 형원이와 일치해요. 야채를 너무 싫어해요. 창균이 안녕. 저 이거 이 컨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음, 안 봐도 누가 봐도 씨디.
음, 씨디도 예쁘네요. 갑자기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. <laughs> 아무도 상관없다고 했던 사람 어디 갔죠? 어쨌든 주헌이, 기현이 귀엽다. 주헌이 요새 얼굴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 너무 잘생겼어요. 앨범은 나중에 볼까요? 지금 볼까요? 오케이, 버전 투 볼게요. 포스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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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스터. 아, 이거지? 정신이 없네. 이것도 너무 예뻤어. 하, 앞에다가 뭘 걸어야 할지 고민이 큽니다. 이것도 가사집이겠네. 또 얼굴 한번 봐줘야죠. 음흠, 골고루 오네요. 인생 네컷이. 미니코 너무 귀여워. 자, 너무 댕댕이 같아. 정말 강강주라는 별명은 대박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미니코가 아니에요. 음, 겹치는 거 없어요. 아직까지. 헉, 바로 깠네요. 오늘 저 주헌이 무슨 일이죠? 저 혹시 오늘 주헌이 모으나요? 네. 어, 너무 귀여워. 이것도 좋은데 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, 둘 다? 저 주헌이 이렇게 웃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창균이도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네요. 만족. 이번에 또 앨범을 간단 시리 보고 지나가겠습니다.
이렇게. 음, 앨범도 예쁘네. 보공보공한 게 버전 쓰리를 까보겠습니다. 이게 그 얼음 포스터입니다. 음, 음, 이거는 이 밧줄. 애들 다 너무 예쁜데 취향 순위에서는 저는 앞에 두 개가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원래 개인 취향이라는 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? 이건 예쁘네. 애들 얼굴 이렇게 크게 찍어놓은 건 다 예쁘긴 해. 와우, 이거 미쳤네. 이게 미쳤네. 이 사진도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놓으면 어떡하는 거야. 스크랩 못한다는 얘기죠 또? 어, 근데 이거 미쳤다. 이거 있다. 오케이. 버전 쓰리. 창균이 예쁘네요. <laughs> 마음이 계속 이렇게 바뀌어요. 두 군데는 마음 안고 앨범부터 볼게요, 이번엔. 네, 앨범 보기 끝. 정리 먼저 하고 갈게요. 순서가 아주 지 멋대로죠. 자, 인생 네컷부터 형원이. 왜 이렇게 더럽죠? 진짜 앨범에 넣어줘서 오는 건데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렇게 구겨져서 오는 거고. 얘 화면엔 잘 안 보이는데 얘만 울어요. 진짜 짜증나네. 요 선 보이세요? 지저분한 선? 요 위로 울어요. 하... 인생 네컷 되게 골고루 오고 있네요. 형원이, 창균이 중복이네. 어, 괜찮습니다. 저거는 앨범 다음 주에 오면은 또 까보면 되니깐요. 형원이랑 창균이랑 민혁구랑. 음, 너무 귀엽다 애들 다. 이렇게 두 명씩 찍은 거 너무 귀엽네요 다. 보컬리스트를 못 봐가지고 뭐만 있는지 모르겠지만 귀엽네요. 귀엽다. 오케이, 됐고 다음 마지막 버전 사.
우선 포토 포스터부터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무슨 포? 얘는 일단 무조건 앞에 갈 거예요. 안 접혀서 오는 도 좋겠지만 이건 무리라는 걸 아니까 패스. 진짜 그림 같다. 이 컨셉 와, 미쳤다. 미쳤다 미쳤다. 이 컨셉 진짜 미친 것 같아. 이 컨셉이. 호호호호 주헌이 원헌이 창균이 너무 잘생겼네. 그림이 따로 없네. 제 최애, 최애 버전. 이것도 오씨 뒤집힐 뻔했어. 이거부터 까볼까요 이번에? 민혁 중복이죠? 아까 나왔죠? 어. 누구 없는 거지? 주헌이랑 창균이 없네요. 다음 주 앨범 꼭 있어야 될 텐데 그쵸? 어? 그리고 사진 하나 더 있지 않나? 안 나왔니? 여기 있다. 기현이 오케이. 다 세 개씩은 세 명은 다 나왔네요. 그래도 중복 없이 세 명씩 두 명만 더 나오면 되는 거네. 괜찮지? 그럼 포카는 또 냅두고 앨범을 좀 볼게요. 후, 마지막 형원이, 창균이 제 최애들이네요. 너무 잘생겼어. 키, 귀여워 둘이. 민혁 겹친 게 없네. 그러고 보니까 아직까지. 아, 좋은데요? 안 겹치는 게 사실 중요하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주얼을 까보겠습니다. 주얼 앞에 있는 순서대로 갖고 올게요. 주헌이부터. 주헌이 안녕. 음. 주헌이, 기현이, 기현이 저기 안 나오더니 여기서 나왔네? 너무 귀엽다 이거. 사실 되게 귀엽네요. 이렇게, 이렇게.
안녕 창균, 넌 누굴 데리고 왔니? 민혁이 K 좋아 좋아. 안 겹치는 거 좋아 좋아. 창균이 기야, 넌 널 데리고 왔구나. 잘했어. 귀엽다. 음, 산지 얼마 안 된 칼이라 그런가 칼이 되게 잘 드네요. 형원이 거군. 오케이. 형원아 안녕. 넌 누굴 데리고 올 거니? 키안이. 오, 좋은데? 왜 하나도 안 겹치지? 이게 무슨 말이지? <laughs> 안 겹치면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니? 후. 입방정 좀 털지 마 제발. 짜증. 음, 내 잘못이니까 뭐라고 할 수가 없네. 입방정을 왜 떠는 거야, 그래서. 하, 진짜. 그쵸? 여러분 역시 말 조심해야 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하, 앞으로 내가 말 조심할게 얘들아. 나 좀 방금 볼 뻔했어. 보셨어요 여러분? 다행히 못 봤어요 저는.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. 기현 안녕. 보자. 형원이랑 창균이 포스터 좀 줄래? 알겠다고? 으흠. 역시 기현이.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구나 넌. 뒤에 다 똑같죠 이거. 오케이. 주원이 없었잖아. 오케이. 너희는 서로를 데리고 왔네. <laughs> 주원이가 기현이 데리고 오고 기현이가 주원이 데리고 왔네. 기현. 자, 마지막. 어? 제일 중요한데 형원이 다음 좀 해줘. 확실하게 하나를 갖고 있어야 내 마음이 편안한데. 이러면 나 또 못 참아.
나 참을 수가 없다고. 민혁아 제발 도와줘. 근데 민혁이도 없는 상황에서 민혁이한테 민혁 형이 나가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, 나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. 주관이 없었나? 아, 있네. 일단 포스터는 두 개 겹쳤네요. 제발. 창균이 너무 귀여워. 근데 있어. 아마 월요일에 출근하면 마저 시킨 아이들이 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바로 가져와서 다 뜯어보겠어요. 음, 예쁘네. 미니미하고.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 친구들. 언젠간 들어볼 일이 있겠죠? 하, 이대로 슉. 음, 전체 좀 볼게요. 뒤집어. 보셨어요? 저 못 봤어요. 민혁이, 기현이, 형원이, 주헌이, 창균이, 전체. 음, 버전별로 다 있나 보네. 음, 좋은디. 너무 내려서 보고 있었네요. 양심도 없지, 그쵸? 저 혼자 보고 싶었나봐요. 어, 좋다. 이렇게 사진으로 보는 거 너무 좋다. 크, 앞에다 붙여놓을까? 일단은 넣어놓고 나중에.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포카예요. 떨리네요. 이건 하나밖에 안 산 것 같은데. 좀. 현아, 여기서 올리고 저기서 안 나왔구나. 월요일에 나와줄 거지? 미쳤다. 너무 좋은데? 좋다, 좋다. 일단은 나온 거 정리해서 한번 화면 한번 틀어볼게요. 짠! 포카 위주로만 정리해봤고요. 아직 첫 번째 택배긴 하지만 요거밖에 겹친 게 하나도 없어요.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닌가요? 다음번 택배를 뜯어보고 중복이 얼마나 없는지 체크해보겠어요. 스타쉽에서 한 번에 다 시키면 중복이 너무 많다고 하니까 일부러 두 번에 나눠서 시켰거든요. 어쨌든 제 첫 번째 <laughs> 앨범깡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정리하는 건 배터리가 없어서 저 혼자 하든 다음 영상은 다 같이 할게요. 안녕. 행복한 덕질하세요.